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죄송하지만 여기서 기혼이신 분들, 기혼이신 분들, 예, 빠지시고, 기혼이신 분들 저기 어디 빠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결혼하신 분들요, 죄송하지만 결혼하신 분들만 조금 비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미혼이시죠? 네. 아, 예. 자, 신부 요청입니다.
신부가 이상해요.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내년에 꼭 사용하세요.
무슨 생각하노?
케밥. 케밥 생각하는데 배가 고파서.
케밥 생각? 그러게 고기는 뭐 넣어줄라나?
그러게 치킨인가? 저거 주겠지 저거 저거.
오자마자 오자마자 그냥 주인장에 알아서 시켜주셨는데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좀 사람들이 이제 중동이나 뭐 이쪽 밑지방에서 많이 유럽으로 넘어오는데 그 이주민들이 많아지니까 그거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파는 음식점이 약간 이런 곳이지.
어.
어떻게 보면 되게 파리의 민낯을 보고 있는 거야.
음. 우리가 기대한 파리는 진짜 아니다, 그지?
어, 그렇지.
일단 파리 첫 느낌은 어땠죠?
더러웠습니다.
아까 무슨 신드롬이라고?
응?
무슨 신드롬?
파리신드롬.
어, 어, 일본 사람들은 여기 와서 엄청 실망한다고.
깜짝 놀랐어요.
난 별 기대가 없긴 했는데도 실망이 되네. <laughs> 진짜 아무 기대 없이 왔긴 했는데. 아무튼 저 케밥이라도 맛있었으면 좋겠다. 일단은 저 오 유로, 오 유로대 이거였으면 좋겠는데. 오,
Minus harissa. Harissa.
마요네즈 칠리.
Chili.
칠리.
아, 아, what kind of meat?
Also. Eh?
What kind of meat?
Meat, pork.
네, pork,
Pork.
pork. 아, 어, 먹어보세요.
아, 포크를 달라는 걸로 이해를 한 거야.
아,
괜찮아. 아, merci. Drink, drink, no. Drink, please.
드링크 하나 하자.
아, 네, 코카콜라 one.
콜라.
<laughs> 너 민망, 민망하지 않아?
<laughs> 아, 이렇게 그냥, 아, 마요네즈 이렇게 줬구나.
음.
어, 내가 안에다 넣어주는 게 아니고.
Merci.
어,
컵이 필요할 것 같아.
어때, 맛있어?
어, 맛있어.
나 한번 먹어볼까?
이 사람들 이제 손으로도 싸먹는 것 같아.
음. Thank you. 아, 이건 감자튀김도 양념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도 맛있고, 이 고기 자체도 약간 무슨 약초 같은 맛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뭘 이렇게 향신료를 넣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전체적으로 맛있어요.
음.
근데 프랑스 사람들이 한 끼 식사를 이렇게 세게 먹는다는 게 참 놀랍네요. 맛있었습니다.
밥집입니다.
여기가 바로 오, 이렇게 디저트도 맛있게 생겼다.
아, 그러네. 이제 집이 별로 없는 게 이해가 이해가
음, 아, 여기가 밥집이었고. 이런 디저트 같은 거 하나 먹어볼까? 마카롱 먹을까? 오, 이거 봐, 이거. 아이스크림. 배불러서 약간 생각은 없지만 뭘 먹어볼까나. 파이도 맛있겠고.
뭐 먹을래 하나?
이런 게 다.
Alors six ninety.
오,
Six ninety. 아.
아보카도. 삼천 원짜리도 있고, 어, 사천 원 하는 것도 있고. 진짜 싸다. 화이트 와인. 이거 뭐야? 이거 왜 영 유로? 이게 뭐지?
원 플러스 원.
아, 원 플러스 원이라서. 아, 그렇구나. 치즈. 아, 오, 치즈들.
Casino, coûtez-moi cette journée.
아, 치즈 종류들 진짜 많다. 오. 물 세 개랑 비누 하나랑 빵에 찍어 먹을 치즈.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기다립니다.